게임스탑은 이 장투선이 있어요. 이 장투선 지지를 잘 받았거든. 그래서 채널 돌파가 떠준다면 차트는 미신 같은 게 아닙니다. 호가창을 그대로 그래프로 표현한 겁니다. 주가의 움직이는 원리는 공급과 수요의 원리입니다. 차트를 믿던 말던 꼭 차트를 보시고 투자하셔야 합니다. 게임스탑은 진짜 이건 진짜 여러분 그 주식 하시는 분들은 이거 알아야 되거든요. 이게 진짜 어마어마한 건데 끝에서 끝까지 그냥 보면은 극단적으로 이만 프로, 한 만 팔천 프로, 만 구천 프로 이렇게 나와요. 이게 어마어마한 거거든요. 이게 지금 올라간 게 일 년 동안 코인보다 심한 거예요. 근데 이거 이 당시에 이제 뉴스가 뜬 게 여기서 뜬 뉴스가 뭔지 알아요? 요 올라가기 전 이, 삼 불 할 때 뜬 뉴스가 사 불 막 이럴 때 뜬 뉴스가 이제 게임스탑의 뉴스 찾아볼까? 찾아볼까? 게임스탑? 게임스탑 단합 개미 치면 나오려나? 사태 총정리 뭐 이런 거 있긴 한데 이 당시의 뉴스, 아 이거 있죠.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이일, 사 년 전이었다. 보시면은 게임스탑 사태를 우리가 알게 된 것들, 공매도와 개미의 힘, 이게 나오잖아요. 결국에는 공매도를 치는데 개미들이 야 팔지마 모아가 이러면서 개미가 이겼다 결국 막 이런 거예요. 공매도를 치는데 어쨌든 간에 공매도 치면 나중에 갚아야 되잖아. 근데 물량이 없으면 못 갚으니까 부르는 게 값이다. 그래서 백 불, 이백 불, 뭐 천 불까지 갈 거다 이런 얘기가 많았던 거야. 요 라인에서 엄, 뉴스가 엄청 터졌어요. 요, 요 라인. 이십일 년 아까 이월이었잖아요. 이, 이 뉴스가 이 뉴스가 이십일 년 이월이란 말이야. 이십일 년 이월이 어디냐면 여러분 여기에요. 이 뉴스는 이때네. 이 뉴스는 이때인데 어, 이때부터 엄청 나왔어요. 이십, 이십 년 말부터 이십일 년 막 일월 이럴 때 엄청 나왔었거든요. 이때 뉴스가. 근데 이제 요거는 차트로 봤을 때 차트 해석이 가능한 차트예요. 얘는 상승이 공매도를 그러니까 세력이 친다 해놓고 내가 봤을 때는 그게 아니었던 것 같아. 이게 중첩 divergence가 정확히 뜨면서 상승이 뜬 거고 이 역헤드 앤 숄더가 정확히 뜬 거거든요. 이 차트는. 그래서 상승이 나온 건데 요, 요 구간은 사실 전고 부근이라서 divergence가 떴을 거예요. 이 차트를 보면은 보면은 이 부분이 divergence 떴어요. 이 부분이 괴리가 생기기 때문에 원래 같으면은 기본 뭐 보편적으로 내려와서 찍어준 구간이기 때문에 내려왔다가 가더라도 이렇게 가는 게 일반적인 흐름이에요. 일반적인 흐름. 근데 이거는 조정을 아예 주지 않은 거야. 이거는 개미가 못 타요. 이거 진-, 이거 절대 못 타. 이거 탈 수가 없어요. 이 자리는. 그냥 차트 봤을 때 야 그냥 매수, 야수심장 매수 이거는 모르는데 차트를 안다? 이건 매수를 못 하거든요. 이 자리는. 조정이 없이 올라갔다라는 차트가 딱 요 차트고요. 상승이 쭉 나왔죠? 쭉 나왔는데 차트적으로 너무 정확해요. 백 불이라는 round figure에서 저항이 딱 와, 나와요. 이게 뭐 일 불, 이 불 이런 거였기 때문에 십 불이 중요했을 거고 백 불, 오십 불 이런 데가 중요하단 말이야. 가격이. 보면은 십 불 어디예요? 정확히 여기에요. 지금 십 불 쳤잖아요. 제가 지금 십 불. 어떻게 돼요? 찍으니까 십 불 반등이 그대로 나오죠. 이 round figure 이런 거예요. 이런 거 round figure라는 게. 아, 백 불 쳤죠. 백 불. 백 불 어딥니까? 백 불 여기죠.
백 불 여기. 정확히 고점. 근데 십 불 백 불이 정확한 구간에서 맞고 내려온 거지. 얘는 물, 이게 세력이 다 물량 턴 거예요. 여기서 위에서 한번 털고 여기서 한번 털고 가격이 싸졌을 때 개미들이 몰려요. 왜? 가던 놈이 가격이 싸졌으니까. 얘가 원래 일 불이 안 했다라는 거는 생각을 안 해요. 개미들은 일 불도 안 했던 개잡주라는 걸 생각을 안 하고 백 불이었던 게 십 불 됐으니까 산단 말이야. 물론 여기서 매수해서 먹은 사람이 있었겠지만 몇 명이 될까? 안 파는 사람이 더 많았을 거야. 왜? 이때는 어마어마하게 야 이거는 천 불 갈 거야. 지금 옵션 기간이 끝났기 때문에 천 불 갖고 만 불 갈 거야. 이런 게 엄청 많았어. 이때 이 당시에. 어때요? 그 다음에 기간을 주죠. 기간. 기간을 준다는 게 무슨 말이야? 시간을 끈다는 거야. 얼마큼이나? 백, 천백사십일 일. 그러니까 삼 년이 넘는 시간 동안 횡보해 준 거야 이게. 이게 주봉이에요 지금. 주봉. 삼 년 동안. 그러면 사람들이 어떻게 돼요? 포기를 하게 돼. 기간이라는 거는 개미들을 포기하게, 포기하게 만들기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작도해 놓은 거예요. 차트적으로 채널 돌파 뜨니까 어떻게 돼요? 다시 저항이었던 구간과 육십 불까지 바로 찍어줘. 지금 이런 거란 말이야. 차트가 굉장히 잘 맞아요 얘는. 근데 제가 텔레그램에 그거 물어봤어요. 여러분한테. 자, 게임스탑 관심 있냐니까 많은 분들이 관심이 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는 건데, 게임스탑은, 게임스탑은 이 장투선이 있어요. 이 장투선 지지를 잘 받았거든. 그래서 채널 돌파가 떠준다면은 어느 정도 상승 정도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만약에 정말 많이 가준다 하면은 우리가 좀 길게 볼 수 있는 구간은 최대 다시 육십 불까지. 그러면 백오십 퍼센트 되거든요. 요거에 대해서는 각자 뭐 개개인이 그냥 분석하시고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, 어쨌든 지금 자리는 장투선 지지랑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요 채널 돌파만 뜬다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움직임이 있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혹시나 해서 물어봤어요. 제가 김수환 님한테 게임스탑 뭐 숨어있는 정보 있어요? 그러니까 딱히 없고 밈코인이나 아, 밈 주식이 딴 그런 건 없고 비트코인에 투자를 했다 게임스탑에 뭐 이런 얘기 있다더라고. 근데 그거 알아요 여러분? 이, 이게 재밌는 게 여러분 일론 머스크가 이 상승 전에 요런 구간에서 일론 머스크가 트윗을 했어요. 게임스텅이라고. 아 이거예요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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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시죠? 일론 머스크가 올렸던 거. 요거 때문에 엄청난 상승이 나왔었지. 내가 봤을 때 일론 머스크가 씨부랄 거 이거 매수한 거 아닐까? <laughs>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랬다 라는 거죠. 지금 자리는 그렇다. 보실 분들은 봐라. 뭐 요 정도 관점입니다. 왜냐면 여기서도 예전에 제가 한번 봐드렸어요. 게임스탑을. 근데 여기까지 쳤죠. 제 채널 가셔서 게임스탑 치시면은 한 개 나올걸요? 요거? 한 개 나오죠, 요거. 게임스탑 지엠이 아직 죽은 게 아니다. 구 개월 전에. 공매도 사기극? 이게 설명이 다 돼 있어요, 여기. 칠 분짜리 영상에. 보시면 아 이때가 이때네. 오월 이십구일이네. 그래서 이제 채널 돌파가 떠서 뭐 올라간다라는 그런 관점이에요. 그 다음에 아, 그 다음에 이 오상승이 나온 거다. 오월 이십구일이 언제냐면은 요때 요때 요때. 그래서 요 상승이 뜬 거야. 요 상승. 요 상승. 요게 백 퍼센트짜리가 뜬 거야. 그 다음에 날봉으로 보, 보여드리자면은 여기에요. 이십구일이 요때예요. 요때. 요날. 이십구일 요날. 이십구일이 요날이고 여기까지 상승이 뜬 건데 며칠 걸리지도 않았어요. 백 퍼센트 뜨는데. 다음날 만약에 종가에 매수했다 그러면은 백 퍼센트 뜨는데 칠 일, 딱 칠 일, 구 개월 전에 올려드렸던 거. 게임스탑은 이렇다. 뭐 좀, 좀 재밌게 볼라 그럽니다. 어떻게 될지. 팝콘 준비하고 보는 거죠 그냥.